안녕하세요, 원숭입니다. 오늘은 뭐 별다른 일정은 없고 일단 일일 일 수영 정도. 일단 잠도 깰 겸 수영을 하러 가야겠어. 어디 앉을까?
우리?
어제 여기 어제 여기 있잖아.
어? 아니, 우리 저, 저,
저 끝에?
뭐 먹을래?
어, 뭐 먹지? 저기 한번 가볼까 형님? 야시장처럼 해놓은데. 오, 사람도 없고 좋다. 조용하네. Hello. 커피 기다릴 겸 나왔는데 여기 안에 아울렛이네. 어, 형 케이에프씨 첫날에 첫날 케이에프씨 형님. 아 근데 화장실 이쪽이네.
케이에프씨 치킨 한 번도 안 먹어보고.
어?
케이에프씨 치킨 한 번도 안 먹어보고.
살면서 단 한 번도.
어. 어.
오늘 몰래 저녁 이걸로 여기 구경하고 그냥 여기는 어차피 밖에 이런 거 구경 짜다실 있는 것만 하고
어, 먹을까? 어, 아이, 씨, 가져서 케이에프씨 먹긴 좀 아깝긴 한데, 씨.
가면 뭐 딴 거 먹어도 돼. 상관없어. 아 근데 커피는 한번 먹어야 돼. 아 근데 우리 생각해보니까 어제 커피 먹었더라.
어?
어제 우리 커피 먹었다 얘가 들어오기 전에.
마지막에 그, 저녁에, 어, 먹었지.
어. 나 왜 커피를 안 마셨다 생각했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형 잠시만 좀 들어줄래?
아, 아보고이?
어, 찍을게. 우와. 와. 크로커다일. 사와디카.
Chicken คาราเกะเฟรนช์ฟราย กาหรี่ฟ้านมาเฮาซื้อ
음. 돈가스 먹고 싶었는데 잘 됐는데.
어, 짬뽕도 있는데? 아, 씨발, 짬뽕 먹으러 가야 돼.
어디에? 아, 저기는 내일 가도 되고 나중에 가도 되고. 스몰인데 하나 사볼까? 이백이면 맛볼게요. Small size please.
망고 rice. Rice. 아, 망고 rice.
Yeah.
아.
one hundred baht.
Together mix?
Yeah, together mix, uh, you can eat.
아. One. 망고밥 처음 먹어보거든요. 망고밥이랑 커리. 돈가스 먹고 싶었었는데. 이거 악어고기. 망고밥 어떻게 먹는 건데 한번 해줘. 시범을 보여줘봐. 이걸 어떻게 비, 비벼야 돼? 아니면은 따로?
아니, 비비는 게 아니고 원래는 밥을 놓고 이거를 소스, 연유를 뿌려.
어. 어. 어.
그래서 같이 밥이랑 먹는 거야.
그럼 지금 연유를 여기 다 뿌려?
어, 이거 뿌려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밥을 같이 올려놓고, 그러니까 이렇게 주니까 나도 좀 당황스럽네. 밥을 올려놓고, 원래는 밥 밑에 깔아놓고 망고 위에 올려놓고 연유 뿌린단 말이야.
어, 어. 어, 어.
일단 아구고기부터 하고 먼저.
맛있었으면 좋겠다. 생선 같아. 어떤데?
음, 그건 기름기 있는데 맞아.
근데 이거 그거 먹는 것 같아. 돼지 비계.
그건 좀 그렇지. 이거는 좀 기름기 없는데 이건, 이건 기름기 많은데.
응. 돼지 비계인데 <clears throat> 쫄깃한 게 아니고 퍽퍽한, 아니 푸석한, 으스러지는 돼지 비계라 해야 되나?
음. 좀 곤약 같은 느낌? 곤약은 아니고 젤리?
좀 잘, 잘 으스러져.
음.
아, 근데 살코기는 맛있네.
음.
목살 같다.
망고밥 먹어봤나?
아니, 아직.
이게 두 개는?
어어.
어, 어, 그래 먹는 거야. 가,
와, 짬뽕 맛있겠다. 와.
가.
볶음카. 형이 짬뽕 먹고 싶다고 짬뽕 시켰거든요.
근데 여기 짬뽕, 여기 왜 해외로 나와 있는 짬뽕 맛있어?
아, 그래?
응, 응.
어때? 오. 와,
해외에서 먹는 짬뽕 맛있어.
진짜 맛있네, 이거. 그냥 카레도 먹어.
응, 응.
음. 아, 그리고 내가 망, 망고밥 평가를 하는 걸 잊었는데, 그냥 망고랑 그냥 밥인데.
음. 근데 이상하진 않아, 생각보다. 생각만큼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근데 밥 먹는다는 느낌보다 그냥 디저트 먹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응, 응, 응.
간식 같은 거.
아, 오늘은 파타야 일정은 마치고 방콕 가는 날이에요. 방콕 카오산로드. 예전부터 카오산로드 너무 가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 가가지고 전, 전갈? 뱀? 뭐 이런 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형 배가 안 고프나?
다 먹고 갈래?
<laughs> 나도 그 생각을 했거든.
배는 고프.
왜냐면 지금 우리 가도 체크인이 안 되는 게 열한 시 반이잖아. 열한 시 반에 여기서 가면은 한 시잖아. 우리 체크인 두 시인가 세 시일걸? 어, 그러니까 어차피 체크인이 안 돼. 안녕하세요. 대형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그 제가 터미널에서 밥 먹은 것처럼 카드에 돈을 충전해서 먹는 형식인가 봐요. 어? 형 라면 있다. 진?
라면? 라면 먹고.
매운 라면? 난 매운 라면. 근데 백, 백삼십 바트면 좀 세긴 하네. 라면 맞지? 얼마고 가면은 한 오천 원? 맞지? 한 사, 오천 원?
넘지? 백십, 백십오 바트가 오천 원인데.
라면 한, 라면 한 개를 오천오백 원 주고 먹어? 그 다섯 개 한 봉다리가 한국에서 그 가격 아이가. 아, 잠시만. 형, 근데 김밥 크기 사이즈 실화가 지금 말고 있는 거. 저 누구 거? 한국 음식이 좀 세계적으로 비싼 것 같아요. 다니면. 다니면서 느끼는 건 항상, 물론 외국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라면 두 개랑 김밥 한 줄 시켰거든요. 근데 삼백구십 바트, 사백 바트라 잡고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돈. 이게 일반 라면, 일반 라면, 매운 라면, 그리고 치즈 베이컨 김밥. 잘 먹겠습니다.
있나?
음, 그거 먹을 거야. 내가 한 숟갈 먹어봐.
응? 아, 아, 아,
이렇게 찍어 먹는 건가? 음, 너무 맛있다. 형님 계란 풀어주네.
어?
계란을.
어, 그래, 이건 없네.
나는 이거 주고. 음. 이 국물이 일단 한국에서도 <clears throat> 이 정도면 좀 매운 편에 속하는 라면이야. 열라면보다 더 매운 것 같은데. 틈새 이, 이 정도?
음.
한국에서 끓여 먹는 라면보다 더 맛있다. 이거 좀 매워서 그렇지.
이거?
아, 맛있다. 그냥 올려놓고 가는 거래. 두리안. 와, 형님, 이 정도면 두리안 냄새 옷에 배기겠다. 형님 뭐 먹을 거야? 어, 두리안 아이스크림도 있나? 아, 프로모션 한 개씩 한 개 준다고.
어, 어, one plus one인가 보다. 어, 어.
어, 좋은데?
One plus one인가 보다. 저, 저걸로 갈래?
그래? 이 두리안 스무디?
오케이.
어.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왔는데 개이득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위에는 생크림이랑 이게 이게 뭔 거 같아?
어, 저거, 코코넛.
코코넛이야? 말린 거야?
코코넛 말린 거.
음. 아, 맛있다. 그냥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는 거 같아.
음.
아, 배불러. 두 시간 동안 차를 타고 가야 돼?
버스 타면 여기서,
내일 도착해요.
아니, 내일 도착하면 다인데, 버스 타기 전까지 두 시간 기다려야 돼. 버스 타고 또 두 시간 가야 되고. 나 저번에 그때 그것 때문에 버스 탄다고 하루 종일 갔어. 그것 때문에.
Taxi sir. Huh? Where you go?
아, 방콕, 콤비.
Bangkok. สุขุมวิท เอ่ Two car,
아.
어.
two people. Thank you, sir.
Thank you. Wow.
Nice to meet you.
Thank you. 저분이 내 구독해 주셨어.
아닌가?
응. 해외 구독자 한 명 생겼다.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으아. Thank you. 아. 예. 도착했습니다. 오, 시원하다. สวัสดีค่ะ. 어, 왔다. 여기 다 이거네. 형님이 칠백십 호?
칠백십육.
십육?
여기 제가 제가
아씨, 내 방 너무 안쪽이야. 방은 똑같네. 제 방의 view. 단점이 여기는 수영장을 가려면 이 호텔의 건물이 두 개거든요. 그럼 그 다른 호텔의 건물로 가야 돼요. 누워있다가 잠들어가지고 오늘 저기 오늘 티카츄 가는 피카츄? 티카츄? 티추카? 피추, 피추카? 그래서 거기 엄청 사진 이쁘게 잘 나오는 명소로 알려진 펍? 그런 곳을 가려고 계획을 했는데 좀 늦어졌어요. 늦었어도 가봐야지 않겠습니까? 함께 가보시죠. 아, 근데 조명이 해저 터널 같은 조명. 나는 형이 기다리다가 나갈래 했거든? 그냥 어, 한 바퀴 돌아야지 생각하면서 나올라 했는데 누웠는데 아, 못 일어나겠는 거야.
혼자 이거 좀 돌아오네.
아, 잠시만 눈을 좀 감아볼까 했는데 이때까지 계속 누워 눈 감고 있었어.
낮에 여기를 돌아다니면 체력이 다 빠지요.
어.
너무 날이 더우니까.
음.
그래서 원래 해 떨어지 해 떨어질 때쯤 돌아다닌단 말이야.
어, 어. 태국에서 지하철을 다 타보네. 뭐 세계적으로 지하철 다 타고 다니겠다. 요런 카드를 주네요.
지하철 엄청 시원하네. 사람이 바글바글하다.
โต๊ะครับคีย์บอร์ด
티추카, 티추카인데? 아, 여기서 한 번 더, 한 번 더 타야 되네, 엘리베이터. 와, 예쁘다. 피니시. 아, 근데 여기 바람이 엄청 세요. 와, 씨, 미쳤다. 저희가 시킨 술 두 잔 치킨. 근데 이게 어두워서 안 보여요. 어쩔 수 없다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먹장님, 짠! 잘 안 보이지만 제가 여기 구경을 좀 시켜드릴게요. 여기가 포토존인 것 같아요. 여기 올라오면 옆에 또 있으니까 전 한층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온 값어치가 있네. 확실히, 확실히 사진은 밑에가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남자분들 주위에서 들으세요. 여기 여자친구랑 오면 많이 피곤할 거예요. 다 보이시죠? 왼쪽에. 그냥 전 세계 남자친구들 여기서 사진 찍어준다고 아주 힘들어하고 있어. 형님, 저 위에 올라갈 수 있더라. 저 위에까지.
엘리베이터 타야 되구나.
아, 올라간 거 봤어? 내가 가는 거 봤어?
그건 못 봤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어. 여기. 걸어보잖아, 엘리베이터가.
Excuse me. 어, 어, 와. 오케이?
You ready?
오케이.
Can you shake?
오케이. Thank you.